네, 오늘도 정말 많은 질문 주셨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이슈를 가지고 어, 부종식 변호사님의 전문적이고 구체적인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특히 또 갈수록 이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너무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풀리지 않았던 의문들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어, 저도 많이 알아가고 무엇보다 우리 정 피디님이 <laughs> 더 많은 지식이 늘어가는 <laughs> 그런 어, 시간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정 피디님? 네.
아, 저는 오늘 너무 사실은 유익했고, 제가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이제 이 유튜브를 이렇게 찍고 있는 게, 저희가 무슨 뭐, 지금 당장 여기서 어떤 수익을 얻거나 이렇게 하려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의 계속 이메일들을 받고 내용들을 받잖아요.
<laughs> 네. 네. 음.
근데 되게 많이 저희한테 문의 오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어, 어떤 로펌이나 다른 로펌이나 어떤 다른 변호사님께 이미 사건을 진행하다가 안 돼서 문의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저는 일반인의 시선으로서 제일 걱정하는 부분 하나는 돈이 낭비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들, 들으셨겠지만 저희 이제 유튜브 내용 중에서 변호사님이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정관 작성이나 이런 내용들입니다.
음.
정관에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음.
이런 부분들 하나인데 결국은 이런 정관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쓰느냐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걸 잘 모르고 일반 분들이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보는 지식의 한도 내에서 어, 어떻게든 해보다가 안 되는데 제가 이제 제일 마음속에 담고 있는 그 단어가 바로 소탕대실입니다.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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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어떤 일정한 작은 금액을 아끼려고 했다가 큰 곳에서 사고가 나고 그다음에 뒤늦게서야 그런 것들을 커버하는 일들이 많은데 오늘 사실은 저는 이 질문들을 쭉 받아보면서 제가 이제 이것을 굉장히 집중해서 듣는 이유 중 하나가 혹시라도 제 인생에 이런 기회가 올지 않을까라는 거를 지금 목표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네. 음. 네네.
아, 그런 것들처럼 여러분들도 좀 이런 것을 그냥 유튜브를 듣는 것에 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음. 네.
저희들 하지만 내가 제일 잘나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제일 잘 알지 않는다.
음. 음.
이 생각을 가지고 이걸 들어주셔야 정확한 사실은 답이 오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부종식 변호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도와서 이런 유튜브를 찍는 가장 큰 이유가 아, 이런 좀 로스를 좀 줄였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전문가에게, 예, 약사는 약사에게, 예, 병은 의사에게, 예, 하는 것처럼 이런 전문적인 좀, 어, 로펌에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보셔서 로스를 줄였으면 하는 마음이 오늘 굉장히 좀 큰 생각입니다.
음. 네. 맞아요. <laughs> 음.
네.
네. 어, 저도 뭐 진행하면서 동일한 생각을 항상 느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또 저희 채널을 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